초라한 고목에 피어난 꽃송이. 김태홍. 이미 밑둥치는 몇 갈래로 헤어져 개미들 고속도로가 되어버렸네. 사정없이 쌩쌩 불어오는 서릿발 칼바람. 밭고랑 언덕배기 가장자리에 등 굽은 고목 한 그루, 차디찬 북풍 한 설에 움츠린 허리 한 번 못 펴고 그대로 굳은 자리에 파란 이끼 이불을 겹겹이 덮었네. 사나운 여름 태풍엔 휘청거리며 울부짖는 어린 가지에 조금만 기다리면 얌전한 봄이 반드시 온다고 시름을 달래는 자장가로 얕은 잠을 불러주었지. 그렇게도 기다리던 동남풍이 드디어 왔구려. 근질근질 밑둥치 스물스물 움트는 가지마다 살며시 고개를 치켜드는 세 가지 사이로 돋고 있는 봄. 얼마나 기다렸던 봄인가. 어서 어서 오너라. 빨간 깃발처럼 솟아오르는 꽃봉오리 두 개. 드디어 피었네. 나비와 벌도 불렀구려. 얼마나 달콤한 만남인가. 지나가는 발걸음에 치이는 한마디. 나무는 늙었는데 꽃은 참 예쁘다. 툭 한마디 던져놓고 종종 걸음으로 지나가기 바쁘다. 달콤한 향기에 취한 손님도 있는데 무정한 사람들아, 대답 한마디도 못 기다리는가. 오늘도 코끝의 향기는 무한대로 리필해주고 있다. 삼천리 금수강산을 아름답게 가꾸는 봉사활동이니까.